팔 이렇게 쭉 펴고.
충전이 어디 있나? 전기차 충전.
네?
아, 침대 여기 있다.
침대 저기. 와.
오. <laughs>
까요? 말아요?
비누 깔까요? 오, 야, 되게 깔끔하다.
그냥 까야겠다.
음, 까서 손 씻자.
비누 냄새 좋은데?
<laughs> 알았어, 나 맡아볼게.
맡아봐요.
좋다.
어디 봐.
나 우리 나무 보고 싶은데.
와, 너무 좋다.
나 내일 챙겼어 내가 분명히. 어, 친구 있어.
침구류가 더 있구나.
저기서 애들이랑 자.
그릇들이 있네.
근데 냄비가 없어.
아, 알겠어.
오.
저거 뭐야? 오늘은 목욕.
고양이들은 통고장소 에올트람에 갔어.
야무지게 아빠가 챙겨왔어.
엄마 자동문 뭔데?
물걸 게임했어? <laughs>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 오, 역시 형은 다르네. <laughs>
아니야 이거.
것이다.
나 유튜브 볼 거야.
모닝, 좋은 아침입니다.
아, 아,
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, 엄마가 갈래.
여기서는 자는 건가?
<laughs>
아, 나 쳤다고.
어, 섰어. 앉아. 무서워. 미끄러져. 어디? 오, 가자. 볼 수 있나봐. 피크닉 장소야. 너무 좋다.
나 지금
안녕. 안녕. 나올 거예요.
나올 거예요.
<laughs>
기다려야 돼요. 이거 먼저 닭고기.
안녕. <laughs>
랑 포트.
좋아. 싸.
얼음이랑 그냥.